하늘의 데이터, 천인 장영실. 이 편에서 세종은 야인 김종서를 통해 북방의 국경을 확립했습니다. 사군 육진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는 조선이라는 나라에 비로소 선을 그어주었죠. 안보라는 첫 번째 버그가 해결되자 세종은 이제 가장 근본적인 문제, 경제로 시선을 돌립니다. 조선은 농업 국가입니다. 국가 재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농업 생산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이 농업이 철저하게 하늘의 뜻에 달려 있었습니다. 비가 언제 얼마나 올지 알 수 없었습니다. 가뭄과 홍수는 곧 백성들의 굶주림을 의미했고, 이는 국가 세금의 불안정, 즉 나라 곳간의 파탄을 의미했습니다. 세종은 깨닫습니다. 왕이라도 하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다. 하지만 하늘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기록할 수는 있지 않을까. 그는 감으로 움직이던 조선의 경제를 데이터 기반으로 바꾸려 했습니다. 이 불가능해 보이는 프로젝트의 총책임자로 세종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합니다. 가장 천한 자, 노비 출신의 기술자. 그의 이름 장영실입니다. 일막 노비, 왕의 눈에 띄다. 장영실은 동래현현 부산 동래구의 관노였습니다. 어머니는 기생이었고 아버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은 천민 중의 천민이었습니다. 신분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조선에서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아무것도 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노비는 관직에 오를 수 없었고 학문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주인이 시키는 노동만을 해야 하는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아버지 태종은 달랐습니다. 태종은 조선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신분보다는 실력을 중요하게 보는 현실주의자였습니다. 태종의 눈에 장영실의 손재주와 총명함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천거되어 궁궐의 서운관 천문 관측 기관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종이 즉위한 후 장영실의 인생 역전 드라마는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세종은 장영실을 명나라의 유학까지 보내 선진 기술을 배워오게 합니다. 당시 명나라는 천문학과 기계공학에서 조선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이막 조선을 뒤흔든 파격 인사. 명나라에서 돌아온 장영실은 세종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으며 승진 가도를 달립니다. 종호품인 사제감 정이라는 관직을 넘어 천사백삼십삼 년 마침내 정삼품 상호군이라는 정삼품 당상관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정삼품 당상관은 재상 바로 아래에 해당하는 고위 관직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차관급 이상의 자리입니다. 노비 출신이 고작 기술자라는 이유로 이런 높은 관직에 오른 것은 조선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신하들의 반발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들은 신분의 질서가 무너진다며 격렬하게 상소했습니다. 심지어 청백리의 대명사인 황해 정승조차 장영실의 등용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은 단호했습니다. 세종실록은 당시 세종의 육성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영실은 본디 노비지만 그 재주가 뛰어나니 이제껏 나라에 없는 기구를 만들게 하여 내가 아끼는 바이다. 그 재주가 아니면 아무도 이 일을 해낼 수 없다. 세종은 신분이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바로 하늘의 데이터였습니다. 산막 하늘을 데이터화하다 마이너스 조선 표준시를 만들다. 세종이 장영실에게 맡긴 첫 번째 임무는 시간의 문제였습니다. 농업국가에서 정확한 시간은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언제 씨를 뿌리고 언제 수확해야 하는지 절기를 알아야 했죠. 하지만 당시 조선의 시간은 철저하게 중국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달력을 수입해서 썼고 중국의 천문 관측 자료를 그대로 가져다 썼습니다. 문제는 시차였습니다. 중국에서 관측한 시간을 조선에 그대로 적용하니 늘 며칠씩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세종은 조선이 스스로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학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주권과 자주의 문제였습니다. 장영실은 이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 밤낮 없이 매달립니다. 첫 번째 발명품 자격루. 천사백삼십사 년 드디어 자격루가 완성됩니다. 자격루는 스스로 종을 쳐 시간을 알리는 자동 물시계입니다. 물이 흐르는 양에 따라 잣대가 움직이고 이 잣대가 기계 장치를 건드리면 인형이 나와 종을 치거나 북을 두드려 시간을 알렸습니다. 매 시각을 정확하게 알려주었죠. 이것은 조선이 중국의 시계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시간의 표준을 만들었다는 의미였습니다. 조선만의 표준 시간이 탄생한 것입니다. 두 번째 발명품 앙부일구. 같은 해 장영실은 또 하나의 놀라운 시계를 만듭니다. 앙부일구, 즉 솥을 엎어놓은 모양의 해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궁궐에만 설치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해정교현 광화문 네거리 등 한양 시내 곳곳에 설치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해시계의 눈금에 십이지신 그림을 그려 넣었다는 점입니다. 글을 모르는 백성들도 그림만 보고 시간을 알 수 있도록 배려한 것입니다. 세종과 장영실은 시간을 왕과 양반만의 전유물이 아닌 모든 백성이 공유해야 할 정보로 만든 것입니다. 사막 하늘의 비를 측정하다 마이너스 데이터 농업의 시작. 시간의 문제를 해결한 장영실에게 세종은 더 어려운 임무를 맡깁니다. 가뭄과 홍수, 즉 강우량의 문제였습니다. 이전까지 비가 얼마나 왔는지는 땅이 젖은 깊이나 백성들의 보고 같은 주먹구구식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방식으로는 정확한 피해 규모를 알 수 없었고, 따라서 세금을 얼마나 감면해 줄지도 공정하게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세종은 전국 강우량 빅데이터를 원했습니다. 어느 지역이 가뭄이니 세금을 감면하라는 식의 데이터 기반 행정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발명품 측우기. 천사백사십일 년 마침내 측우기가 발명됩니다. 측우기는 세계 최초의 표준화된 강우량 측정기입니다. 지름 칠 촌 약 이십일 센티미터의 원통형 쇠그릇을 만들어 일정 시간 동안 고인 빗물의 양을 정확히 측정했습니다. 이 측우기는 단 한 대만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세종은 측우기를 전국 각 지역의 군현에 보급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관아에서는 매일 강우량을 측정하여 중앙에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혁명입니다. 주관적인 감에 의존하던 농업에 최초로 과학적 데이터를 도입한 것입니다. 세종과 장영실은 조선을 하늘의 뜻에 맡기던 운의 경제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하고 대비하는 계획 경제로 바꾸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선 르네상스를 가능하게 한 과학기술 혁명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막빛과 그림자. 장영실은 노비 신분으로 정삼품 당상관까지 오르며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을 견인했습니다. 세종의 혁신 드라이브에 가장 핵심적인 하드웨어를 제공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노비들에게 천민도 노력하면 최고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세종에게는 가장 든든한 믿음직한 파트너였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가장 높이 올라간 별은 때로는 가장 비극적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천사백사십이 년 훈민정음이 반포되기 사 년 전, 조선 최고의 엔지니어 장영실은 역사에서 삭제되는 사건을 겪게 됩니다. 그가 빛나면 빛날수록 그를 끌어내리려는 그림자들도 짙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 자체로 불안한 균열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관의 서재 사 편 가장 빛나는 별의 추락에서 장영실의 경이로운 발명과 미스터리한 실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혁신의 그림자를 추적하겠습니다.